아! 아, 아, 뭐 갑자기 비가 오냐?
아, 뭐야 이게. 아, 그러니까.
아, 비도 오고 우리 실내에서 뭐하고 노냐, 유라야?
그러니까 오랜만에 밖에 나가서 놀라고 했더니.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계란판 아니야, 이거?
어, 그럼 토니 오늘 이거 가지고 놀면 되겠다. 빙고 카드를 만들어서 그 모양을 똑같이 제일 먼저 맞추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내가 이겼네.
아, 뭐 벌써 또 이겨.
이겼지, 이겼지. 이미 느낌이 왔지?
아이, 그 모르는 겁니다.
아, 유라 지금 그린 거 보니까 굉장히 고난이도의 그림만 해놨던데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어려운 것도 있어야지.
근데 내장을 다 어려운 걸 해놨더라고. 자신 있는 거지?
아, 그럼.
아, 이런.
아. <laughs>
유라야. 유라야, 도대체 누굴 위한 이, 이, 이걸 카드를 그린 거냐. 유라부터 해.
알았어.
어. 오.
<laughs> 토니.
아, 이렇게 돌아가면서.
음, 돌아가면서. 아, 어, 그러면 내가 기억을 못 하잖아.
오.
Yes! 아, 아, 아니네. 기억이 아니네. 우와!
오.
나 이제 하나만 더 하면 돼.
야, 이거 얄궂어졌네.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다이! 오케이.
아! 음.
와, 이거 재밌다.
어, 그니까.
Yes! 저 끝!
아!
니은 끝.
아!
니은 끝나죠?
이거구나. 재밌다.
한번 해보니까 감이 오죠?
네.
연습 게임이에요?
네! <laughs> 근데 이거 너무 재밌다.
좋습니다. 아, 이거 재밌네. 이거, 이거 누구 아이디어예요?
피디 선생님 말이 없는데? 조장인가?
아.
눈 감았어, 나.
아, 나 진짜.
<laughs> 유라는 세로.
저는 기억입니다. 나부터 가면 될까?
그래?
오케이. 야!
Yes!
막지 마세요!
야! <laughs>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와! 아, 이게 재밌는 게 내 거를 맞춰가는 것도 중요한데 상대방 방해도 중요하네.
응. 맞아, 맞아, 맞아.
제가부터 뽑을게요.
그래.
네. 오케이. 자, 제가 뽑은 카드는 제 카드입니다.
아. 아!
가로죠.
유라는 반대 니은?
자, 그럼 제가부터 가면 될까요? 아, 유라부터 가세요.
저부터 할게요. 네.
예. 아, 막지 마세요.
<laughs> 네? 아, 막지 마세요. 아!
아,
아, 뭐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야!
아!
끝, 끝, 끝.
아, 진짜.
일 대 일.
아!
자, 일, 이, 삼, 사 번 중에 번호로 골라주세요.
유라부터 고르지.
사 번이요.
사 번이요.
일 번 가겠습니다.
일 번이요.
Yes!
여, 대각선 백싸움!
와, 이거 내가 쓴! 유라가 졌으니까 유라부터 할래? 아니면 내가부터 할까?
나부터 할게.
안 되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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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오케이? 바이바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아니죠. 이거 아니죠.
아니죠? 안 던졌잖아.
무효예요?
아니, 노.
아, <laughs> 너. 아, 대각선 죽어도 안 나오네?
아, 진짜!
<laughs> 아! 아!
Yes, 끝! 끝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네요.
네.
나 아니야? <laughs> 음. <laughs> 야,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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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어떻게, 어떻게. Oh my God!
이렇게 이겼습니다!
하...
<laughs> 유라승리!
제 것만 봤습니다.
여기 이렇게 종이컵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좋아요.
이제 이 종이컵을 자, 이렇게 골대를 만들 거예요. 이제 이거를 테이프로 붙여봅시다.
음.
음, 오케이, 골대 완성!
오케이.
동시에 같이 해서
아, 동시에.
더 많이 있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좋아요.
시작!
뭐야? 아, 튕기내면 어떡합니까?
호잇!
아, 뭐야. 나 공이 없어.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몇 개 들어갔는지 한 번씩 맞춰봅시다. 토니 하나, 토니 둘, 토니 셋, 토니 넷, 토니 다섯,
이거 하나, 둘, 유라 셋, 유라 넷, 유라 다섯, 이렇게 많아.
토니 여섯,
유라 여섯,
토니 일곱,
유라 여덟, 일곱,
일곱, 토니 여덟,
<laughs> 유라 여덟?
토니 아홉,
없어, 유라 없어.
토니 열!
아!
두 개 차이로 또 이렇게
아!
빨강색, 노란색, 파란색 종이컵이 열 개씩 있어요. 주사에서 나오는 색깔의 종이컵을 모두 빨리 뒤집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뒤집는 거?
섞어주세요.
바꿔서 지금 하고 다시 되돌아오는 거야, 그러면.
네. 자,
섞어서 육 곱하기 오로 만들어주세요.
완성!
오케이. 연습 게임?
연습 게임 한 판 하자. 어, 어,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였지?
좋아요.
내가 갑자기 이거 섞다가 까먹었어.
뒤집어.
아.
아니죠. 다 뒤집어야죠.
아, 이 나온 숫자대로 뒤집는 게 아니고요.
아니, 숫자는 상관없습니다.
색깔만 보려고.
숫자는 상관없어요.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파란색이 나면 그냥 파란색으로 다 뒤집는 거야.
파랑색이 나오면 다 이렇게, 이렇게 뒤집으라고?
어.
이렇게 다 뒤집고 나서 종을 쳤어야 됐던 거야?
어. 그치, 그치, 맞아.
근데 만약에 잘못돼 있으면 패배입니다.
오케이, 정확하게 가는 걸로. 자, 그럼 연습 게임 했죠? 그럼 이걸로?
네. 간다. 다 했다고?
똔똔똔똔똔똔 또로돈돈돈돈돈돈돈돈. 잠시만요.
응?
오디오 체크 갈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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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토니의 승리입니다.
아, 진짜!
네, 토니의 승리고요.
아, 이거 내가 뒤집는 게 리스크가 좀 큰 것 같은데.
준비 시작!
보세요. 아, 손, 손, 하나, 둘, 조조.
유라 졌습니다.
아, 진짜! <laughs>
삼 승으로 가자, 그럼.
산수 먼저 하는 거?
어, 그래서 내가 이, 이번에 이기면 이, 끝나고 유라가 세 판을 더 이기면 끝나는 거 어떻게 할래?
끝? 그럼 끝까지 가볼게. 아, 나 왜 이렇게 안 되지?
추가 게임을 토니가 제안해서 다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응.
자, 그러면은, 자, 복명복창 해봐.
네.
토니님은 자비롭습니다.
평소에 자기가 이, 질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저, 저, 저는, 저는 진 기억이 없, 저, 저는 진 기억이 없는데요.
당신이 지금? <laughs> 질 리가 없을 것 같냐고요. 알았어, 그럼 나, 나 이번에 할게. 토니님은 자비롭습니다.
저는, 야! 그럼 한 판 이긴 걸로 해줄게.
와!
일 승, 이 대 일.
진짜로? 고마워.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 이기면 동점 되는 거야.
룰을 추가하겠습니다.
아!
<laughs>
뭐요?
숫자와 색을 똑같이 뒤집습니다.
오케이.
숫자와 색을 그럼 두 개, 파란색이면 두 개만 뒤집어요?
파란색 이면 두 개만 뒤집니다. 자, 시작!
이겼죠?
자, 오케이, 해봐, 해봐.
저 이겼죠?
나봐. 이거! 이거 탈락!
유라가 이겼습니다.
이거 너무, 너무 편파적인데, 이거 약간?
아니지, 아니지.
이거 갑자기 룰도 바뀌고, 이거 약간.
추가로 한다고 할 때는 룰을 바꾸려고 했었어요. 근데 점수를 준 거는
아.
음, <laughs>
본인이셨죠.
일단, 일단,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만약에 예를 들어서 노란색 한 개였는데 이게 넘어가 있으면 틀린 거야.
그래?
준비됐나요?
예!
아, 진짜.
여러분, 여기까지 오기 힘들었습니다, 오늘.
아, 진짜 젖잘싸.
쉽지 않았어요! 어? 저 짤산 인정하는데 어쨌든 그래도 승리는 내가 했으니까 상품 받아야겠지.
젖잘싸. 인정?
상품 뭔가요?
아주 맛있는 아이스크림.
아, 잠깐만, 이거. 아니, 근데 이런 거 맛있는 거 먹을 때마다 왜 맨날 내가 지는 거야?
아니 근데 나 이거 처음 봐. 와!
우와, 이거 뭐야?
와, 나 진짜 제일, 제일 슬프고 힘들어, 지금.
이게 까딱 잘못했으면 유라 거가 됐다고 지금.
그니까 말이야.
일단 내가 그래도 이겼으니까 한 입 먹어볼게.
응, 먹어봐.
음. 와, 이게 그 이름만 듣던 요아정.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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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달면서 상큼하고 그러면서 바삭바삭 씹히는 후르츠링이 딱 느껴지고 거기다가 과일, 이 바나나가 들어가서 뭔가 죄책감은 덜어주는.
음. 음. 맛있게 먹는다.
네, 진짜 주고 싶은데 숟갈이 없어서 미안하다.
응. 아니야, 숟가락 있어. 와, 숟가락이 여기 있었네.
아!
<laughs> 음.
장난이고 먹어봐. 아, 근데 저 솔직히 오늘 했던 이 삼 종 경기가 지금까지 했던 게임 중에 거의 top five 안에 들어요. 진짜 재밌어.
음.
요새같이 덥고 습할 때 나가서 놀기 좀 더울 수 있단 말이야. 저기요, 집중해주세요.
나도 너무 재밌었어. 이게 그냥 탁구공만으로도 하는 게임인데 뭔가 스릴 넘치고 단순하지만 단순한 게임이 아니었다.
음.
그래서 정말 재밌었다. 그리고 아이스크림이 너무 맛있다.
음. 결론은 아이스크림이 맛있다.
음. <laughs> 아이스크림이 정말 맛있다.
근데 유라야, 너 내가 한 입만 먹으라 그랬는데 왜 자꾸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음. 한 입.
어?
아직 한 입 안 삼켰어. 아직 씹고 있어.
어이가 없네.
<laughs>